다음 대결을 펼칠 주인공들을 불러봅니다. 상대를 지목한 선공자, 황금 비율 운동화 여신 별사랑. 별사랑 씨는 퍼포먼스뿐만 아니라 흠잡을 데 없는 탄탄한 정석 트롯 창법으로 인정받은 현역 트롯 가수입니다.
어땠어요? 소크라테스여, 사랑은 또 왜 이래?
체구가 되게 작은데 소리가 좋다.
그렇다면 별사랑 씨는 누구를 지목했을까요? 대결 상대는 중저음이 매력적인 아이돌 출신 김사은.
아이돌 출신.
김사은 씨는 짧은 아이돌 생활을 뒤로하고 한류스타 남편의 전폭적인 외조를 받아서 이 자리까지 올라왔다고 합니다. 자, 오늘도 남편의 또 뜨거운 응원이 있었을지.
슈퍼주니어 성민 와이프예요. 아, 진짜?
먼저 선공자 별사랑 씨의 무대부터 시작합니다.
약 올리는 것 같아.
청춘이 무엇냐고 물으신다면 한 방에 훅 가는 게 청춘이더라. 사랑이 무엇냐고 물으신다면 한 방에 훅 가는 게 사랑이더라. 청춘, 청춘,
목소리 매력 있다.
청춘, 청춘,
저음이 되게 좋죠. 어, 매력, 아, 되게 안정감 있다.
청춘, 청춘. 언제나 내 곁에 머물지 않아. 사랑, 사랑 있을 때 잘해라. 청춘도 사랑도 한 방에 훅 간다. 한 방에 훅 간다. 가자, 가자, 가자!
진짜 리듬 진짜 어머나 어머나.
돈이 무엇냐고 물으신다면 한 방에 훅 가는 게 돈이더라. 명예가 무엇냐고 물으신다면 한 방에 훅 가는 게 명예더라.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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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되게 에너지가 좋죠.
언제나 내 곁에 머물지 않아.
에너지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명예, 명예 잘 나갈 때 잘해라. 돈도 명예도 한 방에 훅 간다. 청춘, 청춘 언제나 내 곁에 머물지 않아. 사랑, 사랑 있을 때 잘해라. 청춘도 사랑도 한 방에 훅 간다. 훅훅훅훅훅훅 훅훅훅훅훅훅 한 방에 훅 간다. 한 방에 훅 간다. 훅 간다.
어쩜 이렇게 늘었지? 어떻게 이렇게 늘었죠?
이걸로 완전 쓸 것 같아.
한 방에 훅! 수고하셨습니다. 자리로 이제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살짝 예, 다리 부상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최선을 다해서 무대를 꾸몄어요. 별사랑 씨 수고 많이 하셨고요. 자, 이제 김사은 씨의 무대입니다.
아, <laughs> 진짜.
아까 내가 말했던 게 뭐야?
의자 마련해주시고 우리 별사랑 씨 앉아주세요.
앞에서 이렇게 보면 이런 게 이제 오는 거지.
또 프로는 이럴 때 더 잘해야지.
앞으로 나와주세요.
응.
상대는 다 견제.
누가 너를 내게 보내주었나. 나 너를 위해 웃음 보내고 나 너를 알고 그리움 말았네.
잘한다.
낙엽지는 소리 좋아하던 너. 아, 난 몰랐네. 내가 낙엽 될 줄은. 음, 아, 넌 들었니? 내가 널 좋아한단 말. 음, 음. 진짜 진짜 좋아해 너를 너를 좋아해.
어? 남편이야? 어? 남편이야, 남편. 어, 어. 남편 아니야, 남편?
난 몰랐네. 내가 낙엽 될 줄은. 음, 아, 넌 들었니? 내가 널 좋아한단 말. 음, 음. 진짜 진짜 좋아해 너를 너를 좋아.
아, 준비를 되게 많이 했다.
김사은 씨의 무대가 끝났습니다.
아, 뭐 중간에 뭐 사고가 있었던 것 같은데.
진짜 진짜 좋아해.
예.
어우, 진했어, 진했어. 아주 진한 무대였어.
되겠습니다. 아, 다소 충격적인 무대가 예, 펼쳐지긴 했습니다.
아니 이게 생각도 못한 사람이 나오니까 너무 놀라는. 어.
어, 나 충격받았어.
대화도 어, 나누시면 좋겠습니다.
남편. 아까 나온 애가 남편이야.
별사랑, 김사은 두 분 가운데 한 분에게 하트를 날려주십시오.
남편, 남편. 남편. 아, 놀라셨구나. 나 무용다, 무용. 어. 나도 맨 처음에 그런 줄 알았어.
네, 일단 별사랑 씨 무대를 보면서 저음이면 저음, 그리고 또 고음에서 질러주는 부분까지
사랑이 무엇냐고 물으신다면 한 방에 훅 가는 게 사랑이더라. 한 방에 훅 간다.
굉장히 만족스러운 무대를 하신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별사랑 씨는 다시 보게 됐어요. 네, 보컬에 대한 기대를 크게 하지 않았는데 노래를 너무 잘해서 깜짝 놀랐어요. 네, 이찬원 씨가 진또배기를 불러서 그 노래가 갑자기 확 많은 사랑을 받았듯이 요 무대 끝나고 나면 이 노래가 많은 사람들이 확 집중을 할 수 있을 만한 그런 존재감 있는 무대였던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감히 또 미리 얘기를 해보자면 별사랑 씨 오늘 이 경연에서 top five에 들어갈 수도 있지 않을까. top five에 들어갈 수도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대박.
그리고 사은 씨는 발음 전에 니은 은 발음이나 으 발음을 먹고 들어가는 버릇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난 몰랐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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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몰랐네 앞에 니은을 미, 미리 갖고 가는 거예요.
네.
아니면 으 발음을 미리 갖고 가는 거예요.
아.
그러면 그게 콧소리처럼 들릴 수가 있어요. 좀 답답한 소리.
네.
그거는 고쳐야 돼요. 네. 그리고 남편이 너무 용기 낸 것 같아요. 박수 한번 쳐줘야 될 것 같아요. 네, 진짜로.
아, 우리 남편분 최고였어요. 예.
진짜.
자, 이제 결과를 확인합니다. 자, 한 분은 붕대투혼, 한 분은 파격적인 외조. 과연 누가 웃게 될까요? 별사랑이냐, 김사은이냐, 김사은이냐, 별사랑이냐. 일 대일 데스매치 결과를 확인합니다.
아우, 나 미치겠다. 어떡해.
자, 환하게 불이 들어오는 쪽이 승자입니다. 자, 누가 선택을 더 많이 받았을까요? 현역 트롯 가수 별사랑, 아이돌 출신 김사은.
다음 라운드 진출자 승자는 누굽니까?
누구예요?
승자 보여주세요. 다음 라운드 진출자 보여주세요. 아, 별사랑이 이겼습니다. 별사랑 씨가 이겼습니다. 별사랑 씨가 이겼습니다. 별사랑 씨가 승자가 됐습니다.
아,
점수 확인하시죠. 득표수는
와, 이럴 아, 정말?
십일 대 영이었습니다. 별사랑 씨에게 몰표입니다. 십일 대 영이었습니다. 별사랑 씨에게 몰표입니다. 십일 대 영이었습니다. 별사랑 씨에게 몰표입니다. 자, 박수 한번 주실까요?
너무 수고하셨어요. 사한 씨 너무 잘했어요. 예.
수고하셨어요.
어, 고생하셨어요.
어떡해. 아유, 아니 나는 너무 축하하고 그러는데 미안하다, 이거.
네, 고생하셨어요. 음, 아니, 우리 속상한 거 우린 똑같은 거고.
<laughs> 그래도 잘했어.
네, 축하드려요. 예.
워낙 노래 잘했어.
음, 발, 발바닥 조심해야 돼, 발바닥.
에휴. 아니, 수고했어.
네. 수고했어. 예.
아쉽네.
그러게. 어.